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2011학년도 9월 평가원 나형 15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y는 로그 2에 대해서 4x 그래프 위에 두 점 A, B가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y는 로그 2x. 자, 일단 두 그래프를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 자, 요놈의 그래프하고 요놈의 그래프하고 일단은 관계성을 따져볼 텐데요. 자, 아직 나머지 읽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요놈 같은 경우는 우리가 로그 2에 대해서 x에다가 플러스 2가 된다. 그러면 사실 이제 이 로그 2의 x라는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 취했구나. 그런 거는 그냥 가볍게 우리가 캐치할 수 있고요. 자, 그래프 위에 점 C에 대해서 어떤 거? 이 로그 2의 x 그래프 위에 점 C에 대하여 선분 AC가 이 y축에 평행하다라고 또 예쁘게 나와 있네요. 그랬을 때 삼각형 ABC가 정삼각형이 되었다. 그러면 점 B의 좌표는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우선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게 하는 차원에서 자, 요 놈을 잠깐 확대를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여러분들이 천천히 분석하면서 문제를 풀 거니까. 자, 먼저 이곳에다가 선생님 뭘 해볼 거냐면요. 나는 이 B에서 이 AC에다가 수선의 발을 하나 내릴 거야. 그냥 큰 이유는 없어요. 그냥 뭡니까? 정삼각형이라서. 그냥 그렇게 했다라는 거야. 그 다음에 딱 보고서 정삼각형 한 변의 길이를 당연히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왜? AC가 평행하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 C라는 놈을 평행이동시킨 지점이 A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이 로그 2의 4x 그래프는 Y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한 거기 때문에 아, 그럼 이 값은 일단은 2가 되겠구나. 여기까지 우리가 쉽게 생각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점 B의 좌표 P, Q라고 돼 있으니까 그냥 있는 거 써먹자. 자, 어떤 얘기냐면 점 B에서 빠바바바바 이곳에다가 X축 방향으로 내렸고요. 자, 이것도 같이 한번 내려볼 텐데 이건 조금 이따가 비교할 거야. 자, 여기 값이 P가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점 B는 P, Q가 되는 거야. 자, 오케이 좋았어. P, Q. 근데 그 Q 값은 결국 P에 대해서 대응되는 놈이니까 굳이 써본다 한다면 로그 2에 대해서 4P의 값이 일단은 Q가 되는구나. 뭐 그 정도 그냥 관계식을 한번 써봤어. 왜 P를 대입했을 때 대응되는 함수 값이다. 자, 비교할 수 있는 게 비교 포인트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이제. 그러면 점 A나 C 같은 경우는 P 썼으니까 뭔지 모르니까 뭐 다른 거 뭐 A 같은 거 쓸까요? 라고 생각하지 마. 정삼각형이라는 조건을 일단은 머릿속으로 떠올리세요. 한 변의 길이가 2인 건 평행 이동을 통해서 당연히 비교할 수 있었고, 이 점 C의 좌표라던가 A의 X좌표를 찾으려고 딱 봤는데 무엇과 점 B에 해당되는 X좌표에서 딱 정확히 뭐만큼? 높이만큼 움직이고 있어요. 그럼 한 변의 길이가 2인 정삼각형의 높이다라는 것은 바로 무엇이 된다? 루트 3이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 좌표를 잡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하게 다른 미지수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의 문자로 정리할 수 있다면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C좌표는 우리가 어떻게 써주면 되겠다? P 플러스 루트 3 컴마. 괜찮지? 뭐가 되겠다? 로그 2에 대해서 P 플러스 루트 3이다 라고 잡을 수 있는 거야. 그러면 A의 좌표도 우리가 당연히 잡아낼 수 있겠죠. 자, 근데 이미 모든 표현들이 끝나버렸어요. 선생님 어차피 그리고 이 길이는요 딱 반띵 1이니까 그럼 우리는 이제 여기에서 뭘 확인해 줄 수 있느냐? 딱 요놈 이렇게 찾아놓은 관계식하고요. 그 다음에 요놈하고를 이용해서 적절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y좌표, 점 B의 y좌표 요놈이었어. 즉 무엇입니까? 로그 2에 대해서 4p였어요. 자, 점 B의 y좌표는 그렇게 표현된 거 우리가 확인했다. Q좌표 대입한 거야. 근데 그것은 C의 입장에서 딱 놓고 봤을 때 얼마만큼? 1만큼 올라간 지점이에요. 괜찮지? 근데 이 C는 아, 그럼 얘는 로그 2에 대해서 P 플러스 루트 3이라는 것이 점 C의 Y좌표였었는데 거기에서 얼만큼 올라갔구나? 1만큼 올라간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네. 이것이 비교 포인트예요. 자, 그리고 로그 성질에 의해서 그냥 로그 4P. 요는 뭐냐? 로그 2에 2가 되겠죠? 로그 2에 대해서 여기 2가 돼버린 거니까 그냥 곱하기 2 때려버리고 P 플러스 루트 3이다. 그냥 이렇게 계산 바로 돼버리잖아. 아, 그럼 끝났다. 뭐가 끝났다? 자, 이제 가져올게요. 그럼 이곳에서 다음 계산은 뭡니까? 이제 요놈하고 요놈 비교하는 거죠. 근데 뭐 4P, 2P, 2루트 3 됐으니까 그냥 2P가 2루트 3이다. 그러므로 P 값은 얼마다? 루트 3이다. 그냥 그 정도 계산은 어렵지 않죠? 자, P 값이 이제 루트 3이 되었으니까 뭐 Q 값에 해당되는 거는 그냥 바로 그냥 Q 써볼까요? 대입만 해주면 되겠죠? 어떤 거? 로그 2에 대해서 4 루트 3 이게 Q야. 근데 우리가 찾는 거는 P의 제곱에다가 무엇입니까? 2에 대해서 Q제곱이니까 P 루트 3에 대한 제곱 곱하기 2에 대해서 Q 값은 뭐가 되는 거야? 요 놈인 거죠. 그리고 요 자리에다가 작게 한번 넣어볼게, 선생님이. 요 자리에 그러면 로그 2에 대해서 4 루트 3이 들어간 거니까 3의 제곱은 얼마? 여기서는 3이 될 것이고 곱하기. 자, 그 다음 지점에서는 어떤 거냐면 로그 성질에 의해서 요 놈하고 요 놈하고 바뀐다라는 거 알고 있죠? 너는 그래서 4 루트 3이 되겠구나. 그러면 우리가 찾는 값은 무엇이 되겠다? 12 루트 3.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기억할 지점은 딱 요 지점이에요. 아, 점 B 정삼각형이구나. 평행이동했구나. 그 다음에 C에서 1만큼 올라간 것이 B의 Y좌표와 같아지는구나. 그것을 여러분들이 보여줄 수 있으면 되는 네, 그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